아, 졸립다. 아, 잠 좀 자야겠어. 어, 누워서 자야지.
호랑이는 너무 졸려 낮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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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먼저 둥실둥실 지나갈게. 노란 풍선에 매달려서 먼저 가볼게.
개구리야, 조심해야 해.
개굴 개굴, 알았어.
개구리는 노란 풍선에 매달려 호랑이 위를 두둥실 두둥실 지나갔답니다.
개굴 개굴 개굴,
휴, 잘 왔다. 휴. 개구리야, 개구리야, 정말 잘했어. 호랑이가 깨지 않게 살살 어루만져 주렴. 그럼 더 깊이 잠잘 거야.
개굴 개굴, 알았어 알았어. 쉬, 이제 여우가 풍선을 탈 차례야.
여우야, 조심히 건너렴.
여우야, 조심해.
조심해야 해. 그래, 살금살금 가렴. 살금, 살금.
풍선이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 개구리야, 개구리야, 어서 후, 후, 후 불어줘. 아, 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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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우도 무사히 풍선을 타고 건넜어요.
개굴, 개굴, 여우야, 잘했어. <laughs> 너도 잘했어.
어? 이번에 내가 가면 무겁지 않을까?
괜찮아, 괜찮아, 거북이야. 너가 한번 가봐.
그래, 거북아. 너도 할 수 있단다.
그래, 그럼 내가 가볼게. 할 수 있을까?
거북이야, 걱정하지 마.
그래, 거북이야. 너는 잘할 수 있어. 살금살금 가보렴. 거북이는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어요. 어휴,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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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호랑이 배를 쓰다듬어 줄까? 개굴, 개굴.
아주 부드럽게 살살 말이야. 그런데 호랑이가 깨지 않을까?
그때였어요. 시끄러운 소리에 호랑이가 살짝 깼어요.
아우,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구는 거지? 배를 쓰다듬어 줄게. 아주 부드럽게 살살 말이야.
그러면 호랑이가 코하고 다시 잘지도 몰라.
개굴개굴, 어서 어서 와, 거북이야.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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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우와, 조심 조심. 아이고, 다 왔다. 아이고, 거북이 힘들었다. 개굴개굴, 거북이야, 너무 잘했어. 우리 호랑이 살살살 얼굴 만져주자. 그럼 푹 잠잘지도 몰라. 그래 그래, 그러자.
거북이도 무사히 살금살금 풍선을 들고 건너갔어요.
거북아, 거북아, 잘했어. 이제 내가 갈게.
도와줘서 고마워.
풍선을 잡고 지나가야 되겠다. 이제 생쥐 간다. 개굴개굴, 걱정하지 말고 어서 와. 쉿. 알았어. 풍선을 잡고 살금 찍찍찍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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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살금 살금.
그만 생쥐가 풍선을 놓쳐 호랑이 머리에 콩 떨어지고 말았어요.
안 돼. 호랑이에게 자장가를 불러줘. 알았어, 우리가 불러줄게. 차장 차장 우리 호랑이 잘도 잔다 우리 호랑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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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잘도 잔다 우리 호랑이. 노래를 부르는 사이에 생쥐가 무사히 돌아왔네요. 이제는 황새 차례예요. 친구들이 노래를 불러줘 생쥐도 무사히 도착했어요.
호랑이에게 자장가를 불러주자 호랑이는 콜콜콜 잠을 잤지요. 호랑이는 살랑살랑 흔들어주면 더 잘 자거든요. 휴, 정말 다행이야. 아슬아슬했어. 나는 다리가 길어서 지나갈 때 풍선이 없어도 돼. 얘들아, 상큼상큼 걸어서 지나가 볼게. 잘 봐. 호랑이가 깨지 않게 살금 살금. 황새야, 풍선 조심해.
조심해야 해.
알았어, 알았어. 살금 살금 조심해서 걸어갈게. 쉿, 조용, 조용. 살금 살금 살금. 조심, 조심. 조심해, 개굴 개굴. 알았어, 알았어. 조심, 조심, 조심. 아! 이를 어떡하지?
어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야?
호랑이가 깨버렸어.
개굴 개굴 개굴, 호랑이가 깨버렸다.
호랑이야, 생일 축하해.
개굴 개굴, 호랑이야 생일 축하해.
찌찌찌찌찌, 호랑이 생일 축하해. 호랑이야, 생일 축하해.
호랑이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개굴 개굴, 호랑이야 너도 같이 노래를 부를까?
그래, 호랑아, 너도 생일 축하 같이 노래 부르렴.
호랑이야, 생일 축하해. 나도 너희들이 있어서 정말 행복해. 노래 같이 불러줄래?
개굴 개굴, 그럼 그럼 호랑이 생일 축하해.
친구들은 모두 모여 호랑이의 생일을 축하해 줬답니다.
Happy birthday to you.